임영웅, 드디어 스크린 데뷔. 주연 배우 변신에 팬심 폭발. 영화 개봉 소식에 영웅시대 상영관 찾기 and 캐릭터 분석 열풍. 히어로의 스크린 장악력은 과연? 트로트계의 대표적인 스타이자 미스터 트롯 우승자 임영웅이 드디어 스크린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동안 그의 음악적 성취와 광고 모델로서의 활약은 이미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지만 이번에 개봉하는 영화에서는 새로운 도전이자 진지한 연기자로서의 면모를 선보입니다. 특히 이번 영화는 임영웅의 팬들뿐만 아니라 영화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를 모으며 그가 어떤 방식으로 스크린을 장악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임영웅의 영화 개봉 소식에 대한 팬들의 반응, 영화의 내용과 캐릭터 분석, 그리고 영화가 어떤 식으로 상영될지에 대한 예상을 다루고자 합니다. 일. 임영웅의 스크린 데뷔, 팬들의 폭발적 반응. 임영웅은 미스터 트롯에서 우승을 차지한 이후 트로트 가수로서 명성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광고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멀티테이너로서 입지를 다졌습니다. 그런 그가 이제 스크린으로 진출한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팬들 사이에서는 큰 충격과 기쁨이 동시에 일었습니다. 특히 임영웅의 이름이 적힌 영화의 개봉 소식이 전해지자 영웅시대 팬들은 자신의 아이돌이 연기자로 변신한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열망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에서 이미 확고한 입지를 다져온 임영웅이 영화에서 어떤 역할을 맡았는지, 그리고 그가 보여줄 연기 스타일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의 기존 이미지인 따뜻하고 긍정적인 이미지가 영화 속 캐릭터와 잘 맞을 것이라는 팬들의 예측은 이미 많은 부분에서 맞아떨어지고 있으며, 이는 그가 연기자로서도 큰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믿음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의 장르와 내용은? 히어로로서의 변신. 임영웅이 주연을 맡은 이번 영화는 아직 정확한 장르나 스토리에 대한 세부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트로트의 스타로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한 그가 영화에서 맡은 역할에 대해 많은 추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임영웅이 트로트 가수의 이미지 그대로 혹은 그와 관련된 음악적인 요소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팬들 중 일부는 임영웅이 음악과 연기를 동시에 선보일 것이라는 기대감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특히 임영웅이 히어로 같은 캐릭터를 맡았다는 소문도 돌고 있어 그가 연기에서 보여줄 카리스마와 매력적인 변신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만약 그가 영화에서 어떤 액션 히어로나 감동적인 드라마 속 주인공으로 변신한다면 그가 기존에 보여준 음악적인 재능과 함께 새로운 매력을 발산할 가능성도 매우 큽니다. 영화 속 임영웅의 캐릭터가 트로트의 감동적인 메시지와 연계될 수 있다면 그의 팬들에게는 그야말로 더 큰 감동을 안길 수 있을 것입니다. 삼. 팬들의 상영관 찾기 열풍.
임영웅의 영화 개봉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 사이에서는 어디서 이 영화를 볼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영웅시대라는 이름으로 모여 상영관 정보를 미리 확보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이미 여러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개봉일을 맞춰 예매를 시작하려는 열기가 감돌고 있습니다. 그동안 트로트와 음악을 사랑해온 팬들이 그의 연기자로서의 첫걸음을 응원하는 모습을 보면 그의 영화가 개봉하는 날은 그 자체로 팬들에게 큰 이벤트가 될 것입니다. 영화의 개봉이 특정 상영관에서 먼저 진행될 수도 있다는 루머도 돌고 있는데 이는 팬들 사이에서 더욱 긴장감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상영관을 찾는 일조차도 팬들에게는 하나의 큰 즐거움이자 영웅시대의 일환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예매 전쟁이 벌어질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는 가운데 팬들은 임영웅의 영화가 개봉되는 극장에서의 경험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 영웅시대 팬들의 캐릭터 분석. 영화가 공개되기 전부터 팬들은 임영웅의 캐릭터가 어떤 특성을 지닐지에 대한 다양한 분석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쌓아온 임영웅은 선하고 따뜻한, 긍정적이고 힘을 주는 이미지로 대중에게 각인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이미지는 그가 영화에서 맡을 캐릭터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임영웅이 맡은 캐릭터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고난을 이겨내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의 기존 이미지가 그대로 드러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임영웅이 주연을 맡은 영화에서는 그의 목소리와 음악적인 능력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팬들이 영화 속에서 그가 부를 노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으며 영화와 음악이 결합된 작품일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와 노래가 영화의 분위기와 어떻게 맞물려 있을지에 대한 관심도 큽니다. 오. 영화 개봉과 함께하는 청년 피자 광고 메이킹 필름. 임영웅은 그동안 청년 피자의 광고 모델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팔일 청년 피자는 임영웅이 참여한 광고 촬영 현장 메이킹 필름을 유튜브 채널에 공개하면서 팬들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팬들은 그가 광고 촬영을 하는 모습을 보고 이게 과연 사람인가 라는 감탄을 하기도 했으며 광고 속 임영웅의 모습은 그야말로 화보를 넘어선 팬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처럼 광고와 영화의 활동을 병행하는 임영웅의 모습은 그의 다재다능한 면모를 더욱 강조하며 팬들로 하여금 그에 대한 사랑과 응원을 더욱 깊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청년 피자와의 협업은 단순한 광고 모델 활동을 넘어 브랜드와 대중을 연결하는 중요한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으며 영화와 광고의 두 가지 매체를 통해 임영웅의 영향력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임영웅의 연기자로서의 미래. 임영웅은 현재 가수, 광고 모델, 예능인으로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화는 그가 연기자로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다양한 재능을 응원하며 그의 영화에서도 그만의 특유의 따뜻한 매력과 성장을 보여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화 개봉에 대한 공식 발표가 이루어지면 팬들은 바로 예매에 나설 준비를 마칠 것입니다. 임영웅이 선보일 새로운 캐릭터와 스크린에서의 연기, 그리고 그의 영화가 어떤 성공을 거둘지에 대한 관심은 앞으로도 지속될 것입니다. 이번 영화가 임영웅의 또 다른 성장의 발판이 될지 아니면 새로운 장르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지 기대가 됩니다. 그가 보여줄 히어로로서의 모습은 과연 어떠할까요? 팬들과 대중의 기대를 한껏 증폭시키며 임영웅은 또 한 번 트로트계를 넘어 새로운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다채로운 활동은 이제 트로트계를 넘어서 여러 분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가진 위상은 물론 예능과 광고, 공연 등 다양한 영역에서 활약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죠. 그가 영화에 진출한다는 소식은 그 자체로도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서 영화 주연 배우로 거듭나는 변화는 그의 경로를 더욱 흥미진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영화 개봉 소식은 팬들에게 또 하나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가 그동안 보여줬던 트로트 무대뿐만 아니라 연기라는 새로운 영역에서 어떻게 자신만의 색깔을 드러낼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죠. 그의 트로트 음악과 공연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퍼포먼스는 이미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이제 영화 속에서 그가 어떻게 감정을 표현할지에 대한 기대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영화의 장르나 구체적인 내용에 대한 정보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팬들은 그가 영화에서도 노래와 연기를 동시에 선보일 가능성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음악적인 면모는 그가 주연을 맡은 영화 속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그의 트로트 곡이 영화의 배경음악으로 사용될지도 모른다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트로트와 연기를 결합한 새로운 스타일의 영화는 임영웅의 다재다능한 재능을 더욱 돋보이게 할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의 광고 활동도 계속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청년 피자와의 협업은 단순히 광고 모델 활동에 그치지 않고 브랜드와 임영웅의 이미지가 서로 긍정적인 시너지를 만들어내고 있죠. 임영웅이 등장하는 광고에서 그는 언제나 따뜻하고 진지한 이미지를 전달하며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선하고 깔끔한 이미지는 청년 피자와 같은 브랜드의 컨셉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며 이로 인해 광고 효과는 더욱 높아졌습니다.
이번에 공개될 광고 촬영 메이킹 필름은 그가 광고 모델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해줄 중요한 자료가 될 것입니다. 많은 팬들이 그가 광고 촬영 현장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어떤 매력을 발산하는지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 메이킹 필름은 특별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비하인드 장면에서 보여주는 임영웅의 모습은 팬들에게 그를 더욱 가까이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그의 인간적인 면모까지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임영웅의 다재다능한 매력은 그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더욱 빛을 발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광고 모델, 예능인, 그리고 배우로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가 주연을 맡은 영화가 개봉되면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영화 팬들까지도 그의 연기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될 것입니다. 영화 속에서 그는 어떤 모습으로 팬들과 관객들을 매료시킬지, 그가 어떤 새로운 스타일의 캐릭터를 창조할지에 대한 기대는 갈수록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경로를 따라가다 보면 그는 단순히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멀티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시작해 예능, 광고, 영화 등 여러 영역으로 활동을 넓혀가며 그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존재감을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그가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어떤 새로운 도전을 이어나갈지 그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또한 임영웅의 팬들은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얻은 사랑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에도 주저하지 않고 나아가겠다는 그의 의지에 깊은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공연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던 임영웅이 이제는 영화라는 새로운 도전을 통해 그가 가진 잠재력을 한층 더 발휘할 수 있다는 사실은 팬들에게 더욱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모습들은 트로트 팬들에게 더 많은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제 영화와 광고에서 그가 보여줄 다양한 모습들을 통해 임영웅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 이상의 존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 어떤 도전을 하더라도 그의 진심과 열정을 느낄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화와 광고 메이킹 필름 공개는 그가 다채로운 분야에서 활동하며 더욱 빛을 발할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그가 트로트, 예능, 영화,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이어가는 모습은 앞으로도 계속 팬들의 기대와 관심을 모을 것입니다. 임영웅의 행보는 계속해서 화제가 될 것이며 그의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팬들의 기대는 점점 커져만 갑니다. 각 분야에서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며 그가 가진 진심 어린 열정은 팬들에게 더욱 깊은 감동을 안겨줄 것입니다.
임영웅의 다양한 활동들을 지켜보며 팬들은 그와 함께 더욱 많은 도전과 성취를 나눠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임영웅의 최근 소식은 팬들에게 그야말로 특별한 선물이었습니다. 그가 트로트계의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연기라는 새로운 분야로의 도전까지 예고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더 증폭시켰습니다. 영화 개봉 소식과 함께 청년 피자 광고 촬영 메이킹 필름까지 공개된다는 소식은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임영웅은 여러 분야에서 활약하며 그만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임영웅, 영화 주연으로 대세 굳히기. 임영웅이 주연을 맡은 영화는 과연 어떤 작품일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서 이미 큰 인기를 얻고 있는 그가 영화 주연으로 등장한다는 사실만으로도 팬들에게는 큰 충격이자 기대감을 안겨주었습니다. 트로트 음악과 영화가 결합될 가능성에 대한 예측도 나오고 있는데 임영웅이 영화 속에서 노래를 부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가 가진 음악적인 역량을 그대로 영화에 녹여낼 수 있다면 새로운 장르의 작품을 경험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임영웅의 영화 데뷔작이 어떤 스타일의 영화일지도 궁금해집니다. 그가 평소 보여줬던 이미지인 순수하고 깨끗한 느낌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영화에서도 그가 가진 따뜻한 이미지를 전달할 수 있을지에 대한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임영웅이 영화에서 어떤 캐릭터를 맡을지도 팬들에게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의 팬들은 그가 맡을 역할이 자신에게 어울릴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으며 그가 그 역할을 잘 소화해낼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로트와 영화의 만남, 임영웅의 다채로운 매력. 임영웅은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큰 사랑을 받으며 미스터 트롯 우승 이후 빠르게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그가 트로트의 특성을 잘 살려낸 노래와 무대 매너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가 보여주는 가창력은 이제 그의 대표적인 트레이드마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화는 그가 트로트의 영역을 넘어 연기라는 새로운 도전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과연 영화에서 어떤 연기를 펼칠지 그의 팬들과 대중 모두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의 다채로운 매력을 영화라는 새로운 장르에서도 어떻게 펼쳐나갈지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높습니다. 트로트 스타로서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보여줄 수 있는 새로운 모습에 대한 궁금증이 그를 더욱 매력적인 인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연기력도 그만큼 기대가 되며 그의 영화 데뷔가 어떤 반응을 일으킬지 팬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청년 피자와 임영웅의 특별한 협업. 임영웅이 청년 피자와 함께한 광고 촬영 메이킹 필름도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번 메이킹 필름은 단순히 광고 촬영 현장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팬들은 이 영상을 통해 임영웅의 다양한 모습을 더욱 가까이에서 볼 수 있다는 점에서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청년 피자는 임영웅이 광고 모델로 활동한 이후 급격하게 브랜드 인지도가 상승했으며 임영웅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광고 촬영 현장에서도 자신의 특유의 매력을 뽐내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메이킹 필름에서는 임영웅이 머리카락을 다듬고 메이크업을 받는 장면이 포착되었고, 이를 통해 그는 여전히 팬들의 시선을 끌 수 있는 비주얼을 자랑했습니다. 그의 미소와 자연스러운 모습은 광고 촬영 중에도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임영웅의 청년 피자와의 협업은 단순히 광고를 넘어서 브랜드 이미지와 긍정적인 시너지를 만들어냈습니다. 팬들은 그를 통해 청년 피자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더욱 강화하며 광고 모델로서의 영향력을 톡톡히 발휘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 협업은 성공적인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청년 피자 측에서도 임영웅을 모델로 발탁한 결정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으며 그의 이미지가 브랜드와 잘 맞아떨어졌다는 의견을 여러 차례 밝혔습니다. 임영웅의 다재다능한 이미지와 향후 전망. 임영웅은 이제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력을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멀티테이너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능력은 이미 널리 인정받고 있으며 그가 맡은 광고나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뛰어난 입담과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화 소식은 그가 연기 분야까지 접목시킬 준비가 되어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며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임영웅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팬들의 기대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가 선보일 다양한 콘텐츠가 그를 더욱 다채로운 아티스트로 만들어갈 것이며 그의 팬들은 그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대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질 것입니다. 특히 영화와 같은 큰 프로젝트에서 임영웅이 어떤 새로운 스타일을 창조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큽니다. 팬들은 그의 모든 활동을 지지하며 그가 다방면에서 더욱 성장해나가길 바라고 있습니다. 영화의 개봉과 메이킹 필름 공개, 팬들의 열렬한 반응. 이번 임영웅의 영화 개봉과 청년 피자 광고 촬영 메이킹 필름 공개 소식은 팬들에게 매우 기쁜 소식입니다. 많은 팬들이 메이킹 필름을 통해 그가 광고 촬영 중 어떤 모습을 보여줬는지, 또 그의 어떤 매력이 비춰졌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영화에 대한 소식은 임영웅이 트로트와 다른 장르의 예술을 결합하는 새로운 시도를 시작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임영웅이 영화에서 선보일 새로운 모습을 기다리는 팬들의 마음은 벌써부터 설렙니다. 그가 트로트뿐만 아니라 연기에서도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으며 그의 연기력이 영화의 성공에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 더 많은 팬들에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밝습니다. 이번 두 가지 소식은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다방면에서 활동하는 멀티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을 보여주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계속된 발전을 지켜보며 그가 새로운 도전에 나설 때마다 뜨거운 응원을 보낼 것입니다.